그래서 법보시를 할 때 마음가짐을 처음에 얘기했다 그랬죠. 법보시를 할 때 마음가짐. 법보시를 할 때 마음가짐이 이거예요. 보살은 법보시를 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일어난 상이 있어요. 어떤 상이냐? 누구한테 법보시를 하잖아요. 여자든 뭐 남자든 누구한테 법보시를 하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목소리가 너무 목소리가 맑아. 목소리가 너무 이렇게 듣기 좋은 목소리야. 여기에 어떤 생각이나 사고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빠진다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마음을 훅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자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어. 그래서 마음을 혹하게 하는 여인들을 딱 보는 순간, 딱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심장이 멎는 정도의 뭐 아름다움, 뭐 그런, 난 그런 사람 본 적이 없는데, 아무튼 뭐 연예인 중에 아주 예쁜 여자들을 그렇게 뭐 표현을 하더라고요. 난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그런 걸 뜻하는 거고, 소리, 또 냄새. 이 양반이 또 엄청나게 좋은 향수를 뿌리고 있었어. 좋은 오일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바친 게 너무 맛있던 거야. 보기에도 너무 맛있게 보여. 촉각. 손에 잡은 촉각이 너무, 너무 느낌이 좋아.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한 생각, 평판, 이런 거에 대한 이 사람 머릿속에 상념이 떠오른다. 법을 막 보시를 하면서 상이 떠오르는 거야. 그걸 다 부셔버리라는 거야. 이걸 갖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이거를 갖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그거예요. 처음에 얘기가. 그래서 여기 보면 나 바스투 프라티 스티테나, 강력하게 어느 방향으로 머물러서는 안 된다. 그리고 여기 보면 함없함이라고 제가 옛날부터 얘기 무지 많이 했어요. 함 없는 함. 함 없는 함을 뭐 한 사람이 얼마나 있을라나 모르겠지만 지금 아리킨 사람들은 제가 지금 딱 골라서 아리킨 사람들은 꾸준히 하고 있어요. 꾸준히 잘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 이게 한자로 그냥 뜻을 하면 무위위예요. 하지 않음으로써, 이거는 좀 틀려요. 이거하고 좀 뉘앙스가 틀려. 무위위는 하지 않음으로써 하는, 그러니까 어떤 일을 행하지 않았는데 그게 생각외로 좋은 결과를 냈어. 그때 이 사람이 어떤 걸 해야 되는데 안 했어. 근데 그 결과가 뭐 좋든 나쁘든 그 결과가 났어. 그리고 근데 그 결과가 좋게 났어. 그걸 무위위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거하고는 좀 틀려. 이 뉘앙스가 아니라 이게 뭐냐. 어떤 일을 할 때 이거 바라는 마음 없이. 어떤 일을 만약에 할 생각이 없었는데 아 이건 꼭 해야 돼 하는 생각이 딱 드는 순간 그냥 바라는 마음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꽂히면 그냥 한다 이제. 그냥 하는 거예요. 여기서 어떤 생각이 들어가, 그러니까 어떤 생각의 폭이, 어떤 상도 생각의 폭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바라지가, 그 결과물에 대해서 바라는 게 없어. 그냥 하는 거예요. 결과물이 어떻든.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저 뭐냐 이렇게 음식물이나 재물을 바치잖아요. 그러면 이걸 내가 바쳤으니까 나에게 어떤 걸 주실 거야 하는 이런 상들을 부셔버려야 돼요. 왜 부셔야 되는지 이제 뒤에서 알려줘요.